우리 좌우성도 인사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한 주간 잘 지내셨죠? 예, 오늘 프린터가 없어서 이 컴퓨터를 놓고 해야 되는데 이게 잘 될랑가 모르겠네. <laughs> 낯설어가지고. 원래 이렇게 화면 놓고 하는 목사님들도 적지 않은데 요즘은 그 뭐 패드 놓고 패드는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올리면 되니까 화면 터치해서 그렇게 하시는 목사님도 많아요. 근데 저는 약간 이제 올드 해가지고 종이 놓고 하는 게 좋더라고요. <laughs> 옛날에는 종이 놓고도 안 해서 설교를 많이 했습니다만, 자, 우리가 지금 나누고 있는 히브리서 3장, 4장, 5장에 있는 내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중요하기도 하고 쉬운 내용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전하는 사람이나 받는 사람이나 잘 전달되어지고 받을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부터는 이제 가나안의 안식, 지난번에 우리가 불순종이라고 하는 부분을 나누었는데 오늘은 가나안의 안식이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같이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 반역하에서 불신종으로, 불신앙이죠. 가나안의 안식에 들어가지 못한 실패를 우리에게 다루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저자가 <clears throat> 우리에게 강조하는 것은 매우 역설적으로 이 가나안의 안식에 들어가기를 실패했던 모든 사람들이 누구냐라고 할 때 모세를 통해서 애굽에서 나온 자들이었습니다. 이 부분에 방점과 강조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도 불신앙을 하는 대상이 누구라고 그랬죠? 이스라엘 경내 밖에 있는 자들이 아니라 이스라엘 경내 안에 있는 자들이었다. 그래서 오늘 히브리서 저자가 동일하게 하나님께 지속적인 반역을 해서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가나안의 안식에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 1세대 전체가 우리가 나누었지만 숫자가 어마어마해요. 최소한 240만 이상 320만 명이니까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그 숫자가 40년 동안 광야에서 다 시체로 쓰러져 가요. 그래서 240만만 잡아도 40년으로 나눠보세요. 하루에 몇 명씩 죽을 건가. 그러니까 그걸 뭘 여러분 왜 그걸 성경이 우리에게 보이는 건 뭐냐면 이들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경험하고 나왔잖아요. 근데 자기들이 하나님의 불순종과 이 불신앙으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자기들이 이루지 못할 때 그들이 매일 뭘 경험하죠?
우리의 반역과 우리의 완고한 마음과 우리의 악한 마음으로 자신의 가족들이, 자신의 지인들이 하루에 수십 명씩이 죽어져 나가는 것을 뭘 할까요? 매일매일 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징계였습니다. 그 부분을 여러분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예, 그들은 매일매일 40년 동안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출애굽의 은혜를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매일매일 그 죽음의 대상 가운데는 자기가 아는 사람들이 있지 않았겠어요? 자신의 가족들도 있지 않았겠어요? 지인들이 있지 않았겠어요? 그 죽음을 늘 보는 것입니다. 그 무엇을 하나님이 그 죽어가는 그들의 형제 자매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하심을 그들이 어떠한 모습으로 받아들였을까라고 하는 것. 참 안타깝죠. 그 부분을 이 히브리서 저자가 우리에게 강조를 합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보면서 무엇을 바라보냐면 구원의 시작, 그것은 너무너무 중요하죠. 그래서 구원을 향한 경주에서 시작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지만 끝까지 달리지 않고 마지막 이 안착지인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한다면 그것은 우리에게 큰 실패를 준다. 그래서 오늘 본문 14절에 보게 되어지면 우리 지난주에 읽었던 부분인데 이렇게 돼 있죠. 우리가 시작할 때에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라는 말씀이 있는 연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시작할 때에 확신한 것을 가지고 했는데 그것이 끝까지 믿음의 지속성, 믿음의 견속이 되어지지 않을 때 가나안의 안식에 들어가기를 실패했던 그들에 대한 일침이죠. 그래서 빌립보서 3장 12절 14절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간다. 그래서 믿음의 시작, 구원의 시작은 너무나 중요합니다만 구원의 시작 이후에 믿음의 지속성, 가나안의 안식에 들어가기 위한 그 경주에서 앞으로 나아가는 그 달려감에 있어서의 실패를 오늘 성경이 뭐죠? 예, 이 출애굽 1세대의 실패를 통해 우리에게 보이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14절에 시작할 때에 확신한 것, 이 처음 확신은 이 본문에서 이 출애굽 1세대와 관련해서 여러분 무엇을 구체적으로 말할까요? 이들이 처음 믿을 때 가졌던 처음 확신인데 하나님을 향하여 가졌던 그 마음에 확고한 것이 무엇일까? 출애굽기 12장에 나오는 유월절 사건일 것이고 그 다음에 바로 나오는 게 14장에 나오는 홍해 사건을 말합니다. 처음 확신이 뭐냐?
모세를 통해서 그들이 이스라엘을 탈출할 때, 죄와 사망의 상징성인 애굽을 탈출할 때 그들이 뭐죠? 출애굽의 10가지의 기적을 보았고, 그리고 그 10가지의 기적을 통해 그들은 뭐죠? 하나님을 향해서 무엇이 생겼어요? 확신이 생겼어요. 그걸 처음 확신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온 이후에도 어마어마한 애굽의 군대가, 바로의 군대가 그들을 따라왔을 때 그들 앞에는 사면초가였죠. 그럴 때 하나님이 출애굽의 역사 이후에 또 한 번의 기적적인 하나님의 신적인 은혜를 보이는데 그건 홍해가 갈라지는 엄청난 대역사였습니다. 그리고 그 많은 수백만의 사람이 그 엄청난 홍해를 건넜어요. 하나님이 너무 친절하셔서 홍해가 건널 때 이 바닥이 질척해서 노인들이나 동물들이나 마차나 아이들이 질척한 바다를 가기가 쉽지 않죠. 왜 해군 출신들이 종아리가 좋냐? 모래사장에서 훈련을 오래 하면 종아리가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축축 밀어지고 빠지기 때문에 육지에서 달리는 것보다 힘이 몇 배가 들어요. 당연히 하체가 좋아져요. 그러니까 못 가죠. 뒤에 애굽의 군대는 마차를 타고 오니까 그것도 신식 마차니까 어떻게 당해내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어떻게 가장 뜨거운 이 사막의 동풍을 하나님이 불게 해서 그 홍해 바다 밑바닥을 뭐죠? 완전히 아스팔트 포장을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빨리 도망가도록 그것도 한두 사람이 아니라 수백만의 사람이 그 생생한 하나님의 출애굽의 역사와 홍해의 기적을 경험했던 사람들이. 참, 이 놀라운 사건 아닙니까? 그래서 그들이 이 처음 확신을 그들이 체험하고 경험할 때 아마 없었던 사람도 무엇이 생겼어요? 그의 마음속에 이야, 하나님 정말 대단하시다. 야, 하나님 같은 분이 어디 있을까? 그래서 그들 마음속에 무엇이 막 생겼겠어요? 하나님을 향한 강렬한 신앙적 확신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처음 확신이 뭐죠? 지속되어지는 부분에 있어서 이스라엘이 뭐했다? 실패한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끝까지 굳게 잡고 나아가는 문제에서, 그래서 이스라엘은 애굽을 떠날 믿음은 가지고 있었으나 이거 우리가 이렇게 표현하죠. 가나안에 들어갈 믿음에는 실패하고 말았다. 우리가 복음서를 보게 되어 우리가 오늘 본문에도 나오게 되었지만 읽었던 본문이죠. 부자 청년이 예수님을 찾아오는 데까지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뭐 어디에서 실패하죠? 예수님을 따르는 데 실패합니다. 그러니까 출애굽을 한 데까지는 성공을 했어요. 예수님을 앞에까지 나오는 건 성공을 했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죠? 예수님을 따라가는데 이스라엘이 뭐죠? 가나안에 들어가는 앞으로 나아감에 있어서 뭐죠? 실패했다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우리가 좋은 선한 의도를 가지고 시작을 했다 할지라도 선한 의도가 꼭 좋은 출발이 뭐죠? 좋은 종착으로 가는 것은 아니다. 이걸 우리가 확인합니다. 그래서 우리 이 사실을 통해서 우리가 짚고 넘어갈 게 있는데, 여러분, 아무리 감동적인 신앙의 체험을 가지고 그 감동적인 신앙의 체험 때문에 출애굽이 있었던 거예요. 우리에게 구원의 시작이 있었고 믿음의 시작이 있었다 할지라도 기억하실 것은 체험 자체가 믿음의 지속성을 보장하지는 않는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가 구약의 이스라엘을 보면서 항상 가지는 생각이 뭐예요? 어떻게 저들은 우리에 비해서 저렇게 생생한 하나님의 기적적인 체험과 이적의 역사에도 불구하고 저렇게 믿음이 울퉁불퉁할까? 믿음이 이 고저가 올라가고 내려가면 어떻게 이렇게 심할까? 우리 생각을 하죠. 여러분, 이 사실이 뭘 의미한다고요? 아무리 감동 깊은 생생한 체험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이것이 믿음의 지속성을 보장하거나 대신할 수는 없다는 사실입니다. 어떤 성도들은 과거에 특별한 체험이 있습니다. 분명히 우리가 있었을 것입니다. 또 많은 성도들은, 또 우리 한국적인 성도들은 기도를 굉장히 한국교회가 많이 하기 때문에 기도 중에 특별한 체험을 하는 성도들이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특별한 과거의 체험, 기도 중에 체험을 지나치게 의존하고 이미 그것이 나에게 오랜 사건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오랜 과거의 체험이 무엇을 대신하려고 하냐면 오늘 나에게 주어지는 매일매일의 주님의 교제와 관계를 대신하려고 해요. 그 시도는 어리석은 거죠. 과거의 체험은 분명히 복되고 출애굽의 체험은 분명히 우리에게 뭐죠? 큰 은혜입니다. 그러나 과거의 체험이 오늘의 무엇을 대신할 수는 없어요. 내가 오늘 나에게 주어지는 매일매일의 주님과의 관계, 그 교제를 뭐죠? 그게 대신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출애굽의 기적들과 홍해가 갈라지는 기적들을 경험한 자들입니다. 얼마나 생생하고 큰 영적인 감동이 있었겠습니다. 그러나 그 과거의 체험이 가나안에 들어가는 것을 뭐죠? 보장하거나 대신하지는 못했어요. 이 사실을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준다고 하는 겁니다. 도리어 재미있는 것은 그렇게 출애굽같이 위대한 영적 체험을 한 무리 전체가 아이러니컬하게도 뭐죠? 여호와께 반역을 했다는 사실은 참으로 아이러니컬한 겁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 그래서 이것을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뒤에 보면 두려워할지니라. 4장 1절에 보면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이렇게 표현합니다. 왜 두려워해요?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 그 크신 기적적인 간섭, 살아계신 역사의 현장 속에서 하나님의 신적인 체험을 그렇게 깊게 한 그들이 도리어 하나님 앞에 반역을 하는 무리로 전락을 하고 마는 이 사실을 뭐죠? 히브리서의 교회의 지도자는 뭐죠? 이것을 두려운 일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오늘날 오늘 교회 안에서도 이런 분들이 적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역사를 과거에 자랑하기도 하고 간증하기도 하고 그것을 내세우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현지적인 하나님과의 모습은 매우 영적으로 가난하고 형편없는 모습을 보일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무엇을 얘기하죠? 항상 과거에 내가 기도 중에 어떤 집회 때에 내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을 때에 하나님이 이러이러한 은혜와 체험을 뭐죠? 나에게 허락했다, 주었다. 이 사실만으로 뭐죠? 항상 신앙을 믿음의 지속성과 믿음의 견속성마저도 뭐죠? 그걸 대신하려고 하는 영적인 어리석음을 범한다. 그래서 오늘 본문 16절을 보면 듣고 경노하게 하는 자가 누구냐? 17절에도 하나님이 40년 동안 누구에게, 18절에도 또 하나님이 누구에게 하나님이 진노하셨느냐, 누가 하나님을 경노하게 했느냐라고 할 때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의 대역사를 경험했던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사실을 성경이 우리에게 뭐죠? 강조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난주나 이번 주에 공통적인 맥이 뭐예요? 불순종의 뿌리, 불신앙을 가졌던 사람들은 뭐죠? 전부 출애굽의 역사를 경험했던 자들. 그래서 우리가 5장을 넘어가서 여러분이 6장으로 가게 되어지면 이런 말이 나와요. 6장 4절에 한번 보세요. 이 맥락에서 여러분 이 본문을, 이 말씀을 한번 보세요. 이 본문은 예전부터 난해 구절이었어요. 잘 해석이 안 되는 구절이었어요. 그러나 우리가 이 맥락에서 6장 3, 4절을 보세요. 한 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이게 여러분 누굴 의미할까요? 앞부분에서 얘기하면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이렇게 얘기해요. 자, 물론 이 히브리서의 본문에서 이 부분을 말하는 건 또 하나의 그룹이 있습니다. 뭐냐면 히브리서의 히브리 교회의 지도자의 말씀을 받고 있는 히브리 교회의 공동체들도 히브리서 뒤편을 보게 되어지면 이들이 이와 같은 은혜를 경험했던 자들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보면 대상은 시기를 두고 다르지만 원리는 같아요. 뭐죠? 출애굽 1세대가 하늘의 은사와 성령의 능력을 뭐죠? 경험하고 참여한 바가 되어졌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뭐죠?
하나님 앞에 반역을 일삼았다는 거. 이것을 우리가 성경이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다. 그래서 출애굽은 했으나 광야의 삶에 머무르는 자들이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이 땅의 세속적인 삶에 머물고 만족하는 사람들, 애굽은 나왔으나 일평생을 성숙의 문제, 믿음의 진보의 문제에서 실패하고 어린아이의 상태에 머물러 버리고, 어린아이의 상태는 뭐죠? 영적인 퇴보와 타락을 가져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영적 실패는 오늘날 현대 교회에도 우리 안에도 동일하게 뭐죠? 나타날 수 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처음 회심할 때 가졌던 믿음보다 조금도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늘의 은사를 맛봤습니다. 하늘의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성령의 능력을 경험했습니다. 출애굽 1세대가 그랬습니다. 오늘날 어떤 이들도 그러고 있습니다. 그러나 뭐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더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애굽에서 나온 것만으로 뭐죠? 만족하다. 무슨 말? 나 이제 예수를 믿게 되어졌다. 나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고백한다. 나는 이제는 신앙생활을 시작을 했다. 나는 교회를 나오게 되어졌다. 라고 하는 이 사실에 뭐죠? 머물러 버리는, 여러분, 이 상태는 굉장히 위험한 상태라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의 구원을 뭐죠? 가나안의 안식에 들어가는 것을 대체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성경이 얘기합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거룩한 삶으로 힘써 나아가려는 싸움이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신앙의 걸음을 걸어가려고 할 때 우리가 생각지 못했던 신앙적인 많은 장애물과 어려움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습니다. 근데 이 신앙적인 장애와 어려움은 누가 경험해요? 누가 경험해요? 출애굽한 것으로 만족하고 애굽을 나온 것으로 그냥 안주하는 사람들은 예수를 믿어가면서 성도가 겪는 신앙적인 큰 어려움과 싸움을 모릅니다. 그냥 좋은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받고 예수를 믿으면 이 땅에서의 내 삶을 보장해주는 주로만 그들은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이 싸움을 잘 몰라요. 이 신앙적인 싸움을 안 해요. 그럼 이 신앙적인 싸움을 안 하면 어떻게 될까? 가나안의 안식에 들어가는데 실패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출애굽받던 그 체험 자체가 가나안의 안식에 들어가는 걸 보장하거나 대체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 상태를 우리는 매우 영적으로 뭐죠? 잘 주시해야 된다. 그래서 약속된 안식과 승리의 땅에 들어갈 준비를 전혀 안 하고 살아요. 여러분, 이게 두 가지가 공통점이에요. 출애굽한 이것으로 만족해버리는 성도들은 오늘 내게 주어지는 신앙적인 거룩한 싸움을 잘 몰라요. 그 거룩한 싸움을 모르면 신앙적으로 여러분 절대 잘하지 않습니다. 그냥 뭐 믿는다고 여러분 고백만 하고 가만히 앉아있고 뭐 주일날 와서 교회만 예배만 드리고 간다고 신앙이 잘합니까? 절대 신앙 잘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여러분 수십 년을 지내도 신앙 잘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거룩한 삶으로 나아가는, 힘써 나아가려고 하는 싸움을 하지 아니할 때 말이죠. 그런데 여기에는 어떤 동일한 또 하나의 축이 있냐면 이들은 약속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 땅에 들어갈 준비를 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거룩한 신앙의 싸움을 경주하지 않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에 가나안 땅에 들어갈 소망과 그 나라에 들어갈 무엇을 하지 않는다? 준비를 하지 않아요. 그래서 아까 우리가 중간에 나누었던 부분이 뭐예요? 출애굽한 것으로 그냥 안주하고 이 땅의 세속적인 삶에, 이 땅의 물질을 추구하는 삶에 뭐죠? 탐닉하고 말아요. 그 삶이 뭐죠? 삶의 중심이 되어져 버리는 것입니다. 이것을 오늘 히브리서의 저자가 우리에게, 믿음의 후배들인 우리에게 주고 있는 거예요. 시편 95편 11절에도 그러므로 내가 노하여 맹세하기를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도다. 왜요? 모세를 통해서, 우리로 말하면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구속의 사역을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뭐죠? 건져내는, 죄와 사망에서 건져내는 하나님이 놀라운 은혜와 체험을 허락하셨어요. 이게 하늘의 은혜와 은사를 맛보는 거예요. 그런데 그 하늘의 은혜와 은사를 맛본 것으로 그냥 좋게 버리고, 신앙 고백을 하는 것으로 좋게 버리고 뭐죠? 전혀 그 선하고 거룩한 의로운 싸움을 하지도 않고 그 나라의 소망과 준비도 하지 않고 살아가는 그들에 대하여 하나님이 뭐죠? 노해요. 여러분, 이 삶이 왜 노할까? 출애굽 1세대만이 아니라 이렇게 살아가는 신앙의 자리에 있는 분들은 이들이 보였던 특징이 뭐죠? 지속적인 하나님에 대한 원망과 불평. 그러니까 이 원망과 불평이 달라요. 시편에 보면 이런 게 있어요. 하나님, 제가 힘이 들어요. 원수들이 나를 공격하려고 하는데 제 목숨이 언제 사라질지 제가 두려워 떠나이다. 하나님, 이 원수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옵소서. 하나님, 내가 너무 힘들고 어렵습니다. 이것을 하나님 앞에 토로하는 것은 원망과 불평이 아니에요. 이건 탄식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하나님의 손길을 구하는 탄식을 해요. 깊은 탄식을 해요. 여러분, 이 깊은 탄식은 거룩한 영적인 싸움을 걸어가는 자들만이 합니다. 그런데 이 거룩한 영적인 탄식을 안 하고 히브리서의 저자가 말하는 건 뭐죠? 출애굽 1세들은 하나님 앞에 탄식이 아니라 원망과 불평이라는 것은 전혀 다른 것입니다. 결이 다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싸움을 하지 않는 자들의 특징이 뭐냐면, 하나님, 왜 제 입맛대로 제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 안 주십니까? 왜 안 도와주십니까? 왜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합니까?를 지속적으로 뭐예요? 원망하고 불평. 그래서 모세를 향해서도 지난주에 나누었죠. 출애굽에서 그들은 배고픔과 굶주림과 이 탈수의 증상에 하나님을 금방 원망을 합니다. 뭘 달라, 뭘 달라, 뭘 달라. 심지어 무엇까지 그들은 대물리려고 해요? 출애굽의 은혜마저도 뭐죠? 좀 되돌릴 수 있으면 좋겠다. 차라리 애굽으로 가야 되겠다. 옛날이 좋다. 신앙 고백하기 이전이 좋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이전이 좋다. 여러분, 반드시 이런 삶의 자리에 나아가는 자들이 가지는 특징은 뭐냐면 늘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과 불평을 쏟아낸다. 그래서 뭐죠? 하나님이 이 구원의 은혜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것이 뭐죠? 우리가 보면 출애굽 이후에만 찬송이 나와요. 직후에, 그것도 직후에만 찬송이 나와요. 그 이후에는 찬송이 있어요, 없어요? 기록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럼 이들의 입에서는 구원의 은혜를 경험한 신실한 하나님의 자녀들의 입술을 통해서 나오는 신령한 찬송은 없어요. 출애굽 직후에만 있어요. 뭐가? 미리암이, 그것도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미리암이 소고를 치며 찬양을 했더라? 이 기록만 있어요. 그 이후에는 뭐만 있어요? 구원한 그들의 입술을 통해 나오는 것은 신령한 찬송이 아니라 불평과 반역과 불순종의 암투였어요. 그걸 지속적으로 뭐죠? 하나님 앞에 그들이 내어 뱉었어요. 그래서 뭐죠? 하나님이 뭐 한다? 내가 그들에게 뭐하여? 노하여. 이런 사실을 히브리 저자는 뭐죠? 참으로 두렵다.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 자, 이 그림을 보면 히브리서의 저자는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고 불신앙의 상태에 있는 이것을 어떻게 여러분 바라보고 어떻게 여러분 이해를 해요? 두려운 사실이다.
두려운 사실로 이해를 해요. 영적으로 살아있는 자가 가지는 시각의 분명한 차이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여기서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본문 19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죠. 이로 보건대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한 것이니라. 그래서 여호수아와 갈렙 외에는 가나안을 취하는 문제에 있어서는 뭐죠? 모두가 실패했다. 그것은 바로 어디에서 실패했기 때문에? 믿음의 문제에서 실패했기 때문이라고 히브리 저자는 우리에게 뭐죠? 분명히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4장 1절과 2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4장 1절과 2절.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 있을지라도 너희 중에는 혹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아멘. 듣는 자의 믿음의 링크, 믿음의 연결, 믿음의 결부. 여러분, 이 대상은 뭐죠? 모세를 통해 모두 다 출애굽을 한 대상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호수아와 갈렙이 보인 이 믿음, 가나안에 들어가는 믿음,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어지는 그 믿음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되어져서 하나님이 우리의 생애에 말씀하신 바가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저마다의 생애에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가 있죠. 그것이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우리의 생애 또 주의 교회 안에 성취가 되어지는 은혜를 누리는 축복을 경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여호수아 갈렙 외에 믿음의 문제에서 하나님의 말씀하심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또 가나안에 들어가는 문제에 있어서 하나님 안타깝게도 출애굽 1세대는 실패를 합니다. 주님, 그들은 하나님을 몰랐던 자도 아니요 하나님의 은혜나 하나님의 능력이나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를 하나님 체험하지 못한 자들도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가나안에 들어가는, 안식에 들어가는 문제에 있어서 하나님 모두 다 하나님 실패하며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 되어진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보입니다. 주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옵소서. 우리도 하나님 출애굽의 은혜를 경험한 자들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하늘의 은혜를 맛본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그의 신실한 능력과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생생하게 간섭되어지고 우리의 삶에 하나님 있었던 자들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어서 바울의 고백대로 하나님, 내가 푯대를 향하여 달려가되 하나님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오라고 하는 고백처럼 하나님 그 상을 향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준비하며 그 나라를 소망하며 믿음의 지속성을 가지고 믿음의 인내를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는데 실패하지 않도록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어서 믿음의 거룩한 여정에서 한 영혼도 하나님 낙오되어지거나 한 영혼도 하나님 뒤로 처지는 자가 없지. 하나님 모두 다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하나님 은혜와 축복을 누리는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감동 역사하심이 믿음의 시작과 믿음의 지작, 진행과 믿음의 완성에 이르기까지 전 구원의 경주를 주 안에서 이루며 승리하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온 성도들의 거룩한 믿음의 여정 위에와 주의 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